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2019년 7월 26일 23시 02분, 좀 늦은 시간입니다. 이쪽 진도 이제 솔비치 대명 콘도 오픈을 해서 여기 보면 이제 프론트식으로 이렇게 됐고, 지금 이제 이쪽에 이제 그 셀프 체크인입니다. 저희가 이제 사실은 아까 체크인을 했는데 지금은 뭐 시간이 다 돼서 어떻게 설명을 드릴 수는 없는데, 이제 셀프 체크인이 두 대 정도, 지금 이제 뭐 다 아까 프론트에 직원들이 이쪽에 이제 그 이렇게 해안가 비치 그 데스크에서 근무하신 분들이 돼 있고요. 이쪽에 이제 오셔갖고 이제 welcome to에서 하실 때 여기에 이제 입실, 퇴실에 관계되는 거를 좀 할 수 있고, 체크인 시간은 15시부터랍니다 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 밖에 나가면은 이제 밖에 쪽엔 하고, 이쪽에서 또 독특하게 농협에서 이렇게 ATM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현찰을 못 찾아오셨다면 이쪽에 ATM기에서 현금 인출할 수 있고, 내부 구조는 지중해식을 탔다라는 게 이제 벽돌 이 벽 장식을 보면 예. 그래서 이제 솔비치 진도에서 이 지금 이제 그 돌문양 바탕으로 해서 그렇게 돼 있고, 이쪽에 이제 그 일반 베이커리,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네, 베이커리 카페에서 돼 있고, 이쪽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서는 아까 베이커리 카페에서 이쪽에 이제 각종 이렇게 케이크류, 그 다음에 이제 뭐 초콜릿류 이렇게 돼 있고요. 이쪽에 이제 베이커리 카페 이렇게 프리미엄 카페로 돼 있고, 이쪽이 이제 그 라운지에서 나가는 방향입니다. 이제 이쪽은 이제 라운지 쪽으로 해서 쭉 있고, 이쪽에 이제 솔비치 쪽으로, 이쪽에서 이제 그 메뉴판을 보여드리면 칵테일이 보통 9,000원류, 피자류가 한 15,000원류, 그 다음에 이제 치즈 사이드 메뉴에서 한 25,000원 정도, 그 다음에 와인 종류는 한 6만원에서 10만원 정도 그렇게 가격표가 책정이 돼 있고요. 이쪽에 이제 커피류는 한 5,000원 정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돼 있고, 티류도 돼 있고, 뭐 그냥 일반 평범한 것 같습니다. 주스나 뭐 이렇게 밀크쉐이크 소프트해서 이쪽에 보실 수 있겠고, 이쪽에서 이제 잠깐 뭐 아유 이게 밤이 돼서 보이긴다는 게 참 힘든데, 사실은 이렇게 이제 솔비치에서 요 야외하고 나올 수 있는 겁니다. 이게 유럽풍의 간접 조명 방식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예, 매우 좀 인상적이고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안쪽에 여기가 이제 프론트 쪽에서 데스크 장식이 간결하면서도 약간 이제 이 바닥 톤을 보면은 이제 대리석 톤하고 이쪽에 이제 사실은 이게 대리석은 아니, 대리석의 일부하고 이쪽에는 이제 스톤으로 된 것 같습니다. 대리석 톤이. 예, 그래서 간결하면서 지중해풍을 많이 하려는 그 이미지를 갖고 있다라는 게 좀 느껴질 정도로 예, 보이고, 이쪽에 예, 아까 이제 저 내려가고 영업장 운영도 해서 요 시간들이 지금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이제 제가 좀 화장실을 좀 <laughs> 보여드리긴 좀 그런데, 화장실은 보면은 이렇게 이제 각각의 그 세면대하고 타일들은 돌타일. 그다음에 이제 이쪽은 이제 <laughs> 이쪽에는 이제 안에 이렇게 비데류로 돼 있습니다.
아예 놔주시죠. 소변 보는 거.
그래서 세 칸이 모두 다 보니까 비데류로 돼 있어요. 요즘은 예, 잘 돼 있고, <laughs> 내부 장식은 이제 약간 화이트 톤의 브라운, 약간 뭐랄까, 진주펄의 화이트식으로 해서 이렇게 문양이 돼 있고 상당히 밝습니다. 요즘에는 이제 인테리어 자체가 그 약간 어두우면서도 하는 조명인데 여기는 이제 지중해풍 양식을 해서 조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계속 이어지는 저희가 탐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